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 신학 고백드림으로 새벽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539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니 주 예수의 은혜를 믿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가진 것 거저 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옆에 놓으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샘 물에 내 마음 적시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37장, 창세기 38장입니다. 창세기 38장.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유다가 그의 이름을 엘이라 하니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오난이라 하고
그가 또다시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셀라라 하니라. 그가 셀라를 낳을 때 유다는 거십에 있었더라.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데려오니 그의 이름은 다말이더라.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신지라.
유다가 오난에게 이르되 네 형수에게로 들어가서 남편의 아우된 본분을 행하여 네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
오난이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을 줄 알므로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에 그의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려고 땅에 설정하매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도 죽이시니
유다가 그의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네 아버지 집에 있어 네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 셀라도 그 형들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다말이 가서 그의 아버지 집에 있느니라.
얼마 후에 유다의 아내 수아의 딸이 죽은지라. 유다가 위로를 받은 후에 그의 친구 아둘람 사람 히라와 함께 딤나로 올라가서 자기의 양털 깎는 자에게 이르렀더니
어떤 사람이 다말에게 말하되 네 시아버지가 자기의 양털을 깎으려고 딤나에 올라왔다 한지라.
그가 그 과부의 의복을 벗고 너울로 얼굴을 가리고 몸을 휩싸고 딤나 길곁 에나임 문에 앉으니 이는 셀라가 장성함을 보았어도 자기를 그의 아내로 주지 않음으로 말미암음이라.
그가 얼굴을 가렸으므로 유다가 그를 보고 창녀로 여겨
길 곁으로 그에게 나아가 이르되 청하건대 나로 네게 들어가게 하라 하니 그의 며느리인 줄을 알지 못하였음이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무엇을 주고 내게 들어오려느냐.
유다가 이르되 내가 내 떼에서 염소 새끼를 주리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그것을 줄 때까지 담보물을 주겠느냐.
유다가 이르되 무슨 담보물을 내게 주랴. 그가 이르되 당신의 도장과 그 끈과 당신의 손에 있는 지팡이로 하라. 유다가 그것들을 그에게 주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그가 유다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더라.
그가 일어나 떠나가서 그 너울을 벗고 과부의 의복을 도로 입으니라.
유다가 그 친구 아둘람 사람의 손에 부탁하여 염소 새끼를 보내고 그 여인의 손에서 담보물을 찾으라 하였으나 그가 그 여인을 찾지 못한지라.
그가 그곳 사람에게 물어 이르되 길곁 에나임에 있던 창녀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기는 창녀가 없느니라.
그가 유다에게로 돌아와 이르되 내가 그를 찾지 못하였고 그곳 사람도 이르기를 거기에는 창녀가 없다 하더이다 하더라.
유다가 이르되 그로 그것을 가지게 두라. 우리가 부끄러움을 당할까 하노라. 내가 이 염소 새끼를 보냈으나 그대가 그를 찾지 못하였느니라.
석 달쯤 후에 어떤 사람이 유다에게 일러 말하되 네 며느리 다말이 행음하였고 그 행음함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느니라. 유다가 이르되 그를 끌어내어 불사르라.
여인이 끌려나갈 때에 사람을 보내어 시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물건 임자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나이다. 청하건대 보소서. 이 도장과 그 끈과 지팡이가 누구의 것이니이까 한지라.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해산할 때에 보니 쌍태라.
해산할 때에 손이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이는 먼저 나온 자라 하고 홍색 실을 가져다가 그 손에 매었더니
그 손을 도로 들이며 그의 아우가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터뜨리고 나오느냐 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베레스라 불렀고 그의 형 곧 손에 홍색 실 있는 자가 뒤에 나오니 그의 이름을 세라라 불렀더라. 아멘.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창세기 38장을 보면 이 야곱의 실제적인 장자와 그리고 유다와 그 며느리 다말의 참 기상천외한 근친 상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가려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유다가 형제를 떠나서 독자적인 생활을 시작하면서 그 약속의 땅을 저버렸거든요. 유다는 이방 여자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과 결혼해서 세 아들을 낳았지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자기 좋을 대로 이방 여인과 결혼했지만 이것이 하나님 앞에 엄청난 불순종이요 범죄가 된 것입니다. 또 자신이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그 아들들도 악을 행함으로 아들 둘이 죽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7절부터 오늘 9절까지 보게 되면 이것이 근친 상간의 하나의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11절, 14절, 26절을 보면 거짓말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죠. 큰 아들 엘도 죽고 둘째 오난도 죽었지요. 셋째 셀라마저 죽을까 두려워서 주지 아니하려고 장성하기를 클 때까지 친정에 가서 기다리라. 그리고 며느리 다말에게 거짓말을 했어요. 유다는 술에 취해서 이성과 어떤 도덕적인 양심이 흐려진 가운데 향락생활을 한다고 하는 것이 며느리인 줄 꿈에도 모르고 다말의 유혹에 넘어가서 창녀의 옷으로 가장하고 넘어가서 음란한 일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자기를 속였다고 시아버지를 유혹한 이 다말의 잘못은 두말할 것도 없고 유다가 육체의 향락을 쫓다가 근친 상관까지 하는 음란한 범죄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27절에 보니까 이렇게 불륜으로 맺은 결과 쌍태를 임신했는데 28절로 28절까지 나오지요. 해산할 때에 손이 먼저 나왔어요. 손이 먼저 나와서 붉은 실로 묶어서 장남이다, 그렇게 했지만 실제로 먼저 나온 자가 베레스였어요. 붉은 실로 묶어놓은 자가 세라였거든요. 세라가 장자였어요. 사실 세라가 장자였는데 실제적으로는 어때요? 베레스가 장자가 돼버린 겁니다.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어찌 보면 또 예수님의 족보를 볼 때는 엄청난 또 하나님의 섭리요 은혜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장 3절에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수님 족보에 오르게 된 엄청난 사실 영광이죠. 개인적으로는. 마태복음 1장 예수님의 족보 중에 여자들이 쭉 나오잖아요. 다말이 나오고 롯이 나오고 다 어떻게 보면 누가 보면 창녀 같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나오죠. 마리아가 나오죠. 여자로서. 그런데 나름대로 다 이유가 있었어요. 시아버지를 유혹했던 다말, 정탐꾼을 숨겨서 하나님을 믿었던 기생 라합, 다윗을 간접 살인할 수밖에 없었던 밧세바, 처녀로 잉태했던 마리아, 모두가 다 의미가 있지만 다말과 그 유다의 죄악 중에 출생한 베레스가, 이 베레스가 구속사의 주역으로 등장하게 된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족보의 줄기에 등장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가 아니고서는 될 수 없는 사건이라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담이 범죄한 가운데 우리가 태어났죠. 하나님의 은혜로 그런데 구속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것은요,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요 사랑입니다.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오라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겁니다. 자격이 있어서 사랑하는 게 아니고 그냥 사랑하신 거예요. 범죄한 인간들을 독생자, 외아들, 독생자를 피 흘려서 사랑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우리는 결코 잊고 살아서는 안 된다 하는 겁니다. 한시도. 우리가 하나님을 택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택했다고 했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성육신하셔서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유다가 자신은 몰랐지만 육체의 향락을 쫓다가 이런 엄청난 근친 상관의 음행을 했던 그 유다였지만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그 은혜로 다말에게서 얻어서 베레스가 구속사의 주역으로 쓰실 줄이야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이 베레스를 쓰신 것을 볼 때 우리도 정말 하나님의 은혜에 늘 감사하면서 쓰임받을 수 없는 백성들이요 그런 나였지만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하시고 죄사함 받게 하시고 예수 믿게 하소서 쓰시는 이 은혜에 감사하는 성도로 주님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이방 여자와 결혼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서 악을 행하고 유다가 자신은 몰랐지만 육체의 향락을 쫓다가 며느리와 또 근친 상간에 음행을 했던 유다였지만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로 다말에게서 얻은 베레스를 구속사의 주역으로 쓰셨으니 우리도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이 써주신 그 은혜에 늘 감사하며 그 은혜와 사랑에 빚진 자로 주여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든 삶을, 생업을, 직장과 사업장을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늘문을 크게 열어 닫을 자 없는 철창 같은 권세로 주님 호위하시고 이 어려운 때에 하나님의 돕는 은혜가 계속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안 되어졌던 일들이 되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끊겼던 것들이 연결되는 또 회복의 놀라운 역사가 성도들의 생업에 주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부모님들의 남은 일생을 복되게 하시고 아름답게 하시고 기쁨과 영혼의 찬양이 있게 하시며 하늘 천국 소망, 부활, 영생 소망으로 넘치는 남은 생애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자녀들의 앞길을 평탄하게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믿음 주시고 언어의 지혜를 주시고 성령 충만한 자녀들이 되게 하시고, 이제 수능시험이 22일 남았습니다. 고3 수험생들 은지와 세연이, 태연이에게 남은 기간 동안 지혜와 총명, 집중력, 적용 능력 주시고 새 힘 주시고 평안한 마음 주시고 두려움 없게 하시고 자신감을 더해 주시옵시고 지치지 아니하도록 끝까지 붙잡아 승리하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군대에 가 있는 한결이의 군 생활과 그 생명을 안전하게 지켜 보호해 주시며 저녁 때까지 주님 도와주옵소서. 캐나다의 정찬석 집사님 그 가족을 지켜 보호해 주시며 이영만리에서 언제나 형통 대성 평강 승리의 소식이 고국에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마로 말미암아 양육간의 고통 겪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보혈의 손 능력의 손으로 고쳐주시고 치유하시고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허정문 집사님, 김경희 권사님을 치유하시고 깨끗게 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조여선 딸을 하나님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때마다 주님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딸이 하나님 영적인 눈이 밝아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이 딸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성령의 강력한 기름 부심이 이 딸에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이름을 부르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며 놀라운 성령의 은혜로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음의 양각 나팔로 쓰임받는 때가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김경희 목사님과 푼타칸탈라 교회를 비롯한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의 열방 땅의 선교 현장과 사역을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늘길이 열리며 선교 현장이 회복되게 하시며 주여 저들의 사역을 통해서 밟은 땅마다 하나님 나라 복음의 나라 확장의 놀라운 역사들이 주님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혼돈된 이 민족, 하나님의 이 민족을 새롭게 하시고 이 민족 강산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흐르게 하시며 민족 복음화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백성들이 하나님이여 국가마다 굶주린 백성들이 많은 국가들은 하나님 국가의 경제가 어렵고 나라의 경제가 어려움 때문인 줄로 믿사오니 또한 국가적인 모든 경제 구조와 사회 구조의 악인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의 이 민족 경제, 이 나라 국가의 경제가 회복되게 하여 주셔서 굶주린 백성들이 없게 하시고 젊은이들의 일자리가 많이 많이 창출되는 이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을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도와주시고 우리 동명교회 2부 예배 대면 성전 예배가 온전히 회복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